여러분, 허리가 너무 아프셔서 아침마다 일어나기 싫으시죠? 밤에 누우실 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동작 하나만으로 허리 통증이 좋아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허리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자세를 신경 써야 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어떤 자세가 좋고 나쁜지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단순히 허리를 피는 것만이 정답이 아닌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허리에 좋은 자세, 안 좋은 자세를 판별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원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한 가지 방법만 기억하셔서 어떤 자세가 좋은 자세인지 안 좋은 자세인지 스스로 쉽게 판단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자, 네, 안녕하세요.
오늘 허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네.
그래서 요즘 젊은 분들도 그렇고 나이 드신 분들도 그렇고 허리가 아프시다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음, 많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실제로 한의원에도 많이 오시는지.
네. 통증으로 오는 환자분들 중에 상당수 뭐 절반 이상은 목 아프고 허리 아프고 척추 질환이 제일 많죠. 그러니까 또 목이 아픈 분들은 허리가 안 좋은 경우도 많고요. 반대로 또 허리가 안 좋으면 목도 안 좋은 경우가 많아서 허리 통증, 목 통증으로 오는 환자분들이 보통 일반 통증 환자의 한 절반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꽤 많군요.
네, 많아요.
그래서 정말 허리 디스크는 현대인들한테 좀 흔한 질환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허리 디스크 환자 수가 210만 명 이상이고 매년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되게 많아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허리가 좀 많이 아프신 건지.
사실 우리나라만 많이 아픈 건 아니고 현대인들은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다 아플 거예요. 근데 이제 대부분 앉아서 뭐 공부를 하든 일을 하든 앉아서 있는 시간이 많고 서 있는 시간도 물론 어느 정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앉아있을 때 자세가 앉아있든 서 있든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또 뭐 1시간, 2시간 계속 앉아서 하다 보면 자연히 몸이 앞으로 또 대부분 컴퓨터를 보고 있으니까 좀 몰입하다 보면 꾸부정하게 자세가 안 좋아지고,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일본이든 좌식 생활을 하는 나라 같은 경우 맨바닥에 앉는 게 안 좋은데 맨바닥에 앉거나 또는 양반다리하고 앉는, 어떤 분들은 의자에서도 양반다리 하는 분들도 꽤 많아요.
네, 네. 더 편해서, 맞아요.
시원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좌식 생활이 하나의 원인이기도 하고, 또 머리 감는 것도 세면대 머리 숙여서 그냥 하는 경우도 허리를 너무 굴곡시키니까 안 좋은 그런 것도 있죠.
음, 원장님도 실제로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고 하셨는데 원장님도 그럼 디스크인 건가요?
어, 그죠. 저도 디스크가 어느 정도 있어요. 아주 뭐 멀쩡한 건 아니고 조금씩 나이 먹으면서 올 수 있는, 또 앉아있는 생활이 많다 보니까 디스크가 없지는 않죠.
아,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잘 관리하면서 그냥 지내는 거지, 디스크가 있는 거는 누구나 정말 내 나이 때 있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laughs> 원장님께서도 허리 디스크를 겪으셨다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자세들이 허리 안 좋은 자세라고는 들어봤는데 이게 왜 안 좋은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음, 네, 네. 아, 일단 흔히 좋은 자세는 의자에 최대한 몸을 밀착시키는 거예요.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빈 공간이 없게 최대한 엉덩이를 밀어넣고 이렇게 앉으면 좋죠. 약간 배가 나오듯이 이렇게 앉으면 좋은데, 안 좋은 자세는 이런 거예요.
네. 음, 네.
이렇게 눕다시피 하면은 당연히 엉덩이 쪽에도 공간이 생기겠죠.
아, 네.
주먹이 들어갈 정도. 그러면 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자세는 주먹이 안 들어갈 정도로 최대한 밀착해서 앉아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척추 뼈로 설명을 드리면, 이게 척추 모형인데 원래 S자로 휘어 있는 게 맞죠.
네. 네.
근데 척추 전만이 좋다는 거고 후만이 좋지 않다라는 건데, 척추 전만이라는 거는 이쪽이 앞쪽, 뒤쪽이라고 본다면 척추가 이렇게 휘어 있을 때 이렇게 조금 앞쪽으로 나와 있는 걸 전만이라고 하고요.
네. 어,
후만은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뒤쪽으로.
네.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배를 내밀듯이 이렇게 허리를 펴면 전만이 되는 거고, 약간 앞으로 너무 이렇게 기울이면 이게 뒤로 나오니까.
어, 기울이면
근데 이제 후만을 하게 되면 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뒤쪽으로 좀 밀릴 수가 있어서 신경을 건드리는 흔히 말하는 허리 디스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허리를 펴고 배를 내밀고 전만을 하라고 하는 거죠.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면. 음,
그러니까 가령 허리를 깊이 숙인다거나 허리가 자세가 머리 감듯이 숙이고 있으면 이게 잘 이렇게 되니까 후만이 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아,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하면 앉아있을 때도 최대한 허리를 의자에 붙이고 배를 내밀듯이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은 거고, 그게 전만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바로 후만이라는 게 이제 엉덩이를 앞으로 빼서 앉으면,
그러니까 등을 C자형으로 굽히고 있으면 후만이 되는 거죠.
그러면 비슷한 맥락으로 아까 양반다리 이런 것도 사실 허리를 뒤로 제끼는 것보다 앞으로 오게 되고, 양반다리를 했을 때 약간 머리 감을 때도 당연히 허리를 감게 되고 이런 그런 과정들이 다 후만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양반다리 좀 다른 건데, 머리를 감듯이 숙이고 있는 거는 아무튼 후만을 더 유발하는 자세이기도 하고요. 허리를 몸을 가령 우리가 맨바닥에 앉아서 몸을 앞으로 깊이 숙이는 것도 마찬가지로 후만을 유발하는 자세죠. 구부정한 자세, 흔히 말하는 구부정한 자세가 안 좋은 거고, 양반다리는 그거와 좀 다른 얘기인데, 맨바닥에 그냥 앉으면 골반이 좀 많이 부담을 느끼게 돼요.
음,
골반이나 고관절이나.
음, 네.
그래서 좋지 않다는 거지. 후만하고는 조금 더 다른 얘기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요추 후만이 아니라 전만을 평상시에 유지하는 게 중요하군요.
네, 네, 네,
저는 실제로 허리가 좀 많이 아프긴 한데 이게 병원은 갈 시간도 없고 이러니까 집에서 뭐 여러 가지 스트레칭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러면 전만을 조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에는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음, 음, 일단 스트레칭만 다 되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정말 시간만 된다면, 여건만 된다면 한두 번 진료를 보면서 병행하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칭으로만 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진료를 받아보는 게 좋고, 스트레칭을 한다면 환자분들 상당히 많이 이제 물어보죠.
네.
허리 좋은 운동이 뭐가 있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거창한 게 아니어도 되니까 뭐 가령 제일 흔한 운동이 이제 맥킨지 운동이죠.
네.
뭐 맥킨지 이제 사람 이름인데 그분이 이제 주장했던, 그러니까 단순히 그 척추 전만을 유도하는 그런 운동이에요.
음,
허리를 뒤로 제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앉아서 한다면 이렇게 바른 자세로 앉아서 허리를 뒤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뒤로 펴는 그런 운동이고, 서 있어도 마찬가지죠.
네. 음,
잠깐 서볼 텐데, 서 있을 때도 허리를 뒤로 이렇게 최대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반대로 숙이면 안 좋다는 거죠.
아, 네.
뒤로 이렇게 최대한 미는 게 제일 좋고, 또 누워서 있는다면 엎드려 있는 거죠.
음, 네.
엎드려서 그냥 이렇게 팔짱만 끼고 엎드려도 돼요.
음,
조금 더 세게 한다면 팔을 굽힌 거를 펴고 허리를 드는, 흔히 코브라 자세처럼 그렇게 하는 그런 신전 운동이라고 하는데, 척추 전만 운동, 맥킨지 운동이 제일 간편하고 바람직한 운동입니다.
어, 네. 아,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편한 동작들이랑은 생각보다 다르네요. 왜냐면 저는 허리 아플 때 오히려 허리를 쭉 늘려주게끔 허리를 굽히고 이러면 좀 시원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반대로 이제 집 가서 아, 뭐 이게 전만을 유지해야 된다 이래서 엎드려서 허리를 들면 오히려 찡 하고 아파가지고 좀 기피하게 되는데, 이게 오히려 편한 동작은 허리를 이렇게 늘리는 것 같고, 근데 도움이 되는 건 또 아픈 동작인 그렇게 허리를 꺾는 동작이라고 하니까 이게 뭐가 맞는지 좀 헷갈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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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허리를 이렇게 구부정하게 마는 게 편하다고 느낀 건 그게 익숙해서 그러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게 안 좋은 거의 결과는 당연히 자세를 바꾸면 아프다고 했잖아요. 그런 게 좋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척추 전만을 유도하는 그렇게 엎드려서 허리를 좀 펴는 운동이 좋긴 좋은데, 그때 아팠던 이유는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고, 펴면서 엎드려서 펴면서 호흡을 좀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고 하면서 몸을 좀 이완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걸 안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자체가 아팠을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여러 면에서 엎드려서 허리를 펴는 운동이 좋긴 좋습니다.
아, 일시적으로 아플 수는 있는데 그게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동작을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은 조금 감안하면서 동작을 해야 되는 거군요.
음, 음, 맞아요. 근데 물론 엎드려서 맥킨지 운동을 했는데 계속 통증이 지속이 되고, 특히 뭐 숨을 들이쉬고 마실 때 특히 이제 숨을 들이쉬면서 통증이 좀 느껴지는 게 계속 된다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무조건 아무리 좋은 맥킨지 운동이라고 해도 나한테 안 맞다면 그걸 꼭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네. 이해했습니다. 앞서 말씀했던 동작들이 왜 허리에 안 좋고, 그리고 허리가 전만이 유지돼야 허리 건강은 기본적으로 지킬 수 있다는 것도 이해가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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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뭐 어떤 동작들에서 허리를 굽이고 세수를 할 때도 웬만하면 전만이라는 걸 이해하고 약간 꺾인 상태로 하면 좀 좋겠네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허리를 숙여서 계속 하고 있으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짧게 하든지 허리를 최대한 신경을 써서 이렇게 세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분들도 그 신전 동작을 잘 기억하셔서 실생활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